전체 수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깊은 수면은 신체를 회복하고 치유하는 가장 수면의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잠을 적게 자도 커피를 두 잔, 세 잔 마시고 낮잠을 자거나 주말에 몰아서 길게 잠을 잠으로써 깊은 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낮잠이나 카페인은 아무리 마시고 아무리 길게 잔다 하더라도 생체 시계가 꺼져서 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 나타나는 깊은 잠에 비하면 그 효과는 굉장히 낮고 충분하게 보상이 될 수 없습니다. 최소한 이 네 가지 사인이 나타난다면 여러분들은 깊은 잠을 못 잔 겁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자고 나도 개운치 않고 나른한 느낌이 오전 내내 지속된다면 여러분은 깊은 잠을 못 잔 겁니다. 두 번째는 집중력이나 주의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뭔가 집중하고 주의력을 높이려고 해도 그것들이 쉽지 않고 산만해진다면 깊은 잠을 못 잔 겁니다. 세 번째는 업무의 처리 능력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깊은 잠을 못 잔 겁니다. 네 번째는 살을 찌게 하는 고칼로리 음식에 대한 갈망이 늘어난다면 깊은 잠을 못 잔 겁니다. 깊이 자는 동안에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지방에서 분비되게 됩니다. 이렇게 충분하게 깊은 잠 동안에 렙틴이 많이 분비가 되면 낮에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음식에 대한 갈망이 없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깊은 잠이 적어지게 되면 렙틴의 생성이 적기 때문에 음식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프는 가짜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참을 수 없는 식욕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부터 깊은 잠을 더 잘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낮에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운동의 양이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햇빛을 쬐고 밝은 공간에서 하루에 오천 보에서 만 보의 운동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해가 지는 오후 네 시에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하는 운동이 수면에 더 도움이 되고 깊은 잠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후와 저녁에 카페인을 섭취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저녁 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수면의 욕구를 억제시켜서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밤에 술을 드셔서는 안 됩니다. 꿈꾸는 잠을 늘리고 중간에 자주 깨게 해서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네 번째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취침 루틴을 하시는 겁니다. 취침 루틴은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몸을 긴장을 풀 수 있는 심호흡, 요가 동작, 그리고 독서와 같은 수면을 개선시키도록 하는 활동들을 같은 시간에 꾸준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도 깊은 잠을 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잠을 들기도 어렵고 깊은 수면이 줄고 꿈꾸는 잠인 렘 수면이 더욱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도록 이완할 수 있는 취침 루틴을 더욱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저녁 시간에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을 제한하셔야 됩니다. 한 연구에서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는 사람들이 깊은 수면이 줄어드는 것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야채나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 섬유질을 더욱 많이 섭취하시는 사람들이 더욱 깊은 잠이 늘어나는 것이 확인되어서 저녁에 잘 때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십시오. 주말이나 다른 휴일에도 늦잠을 자고 싶은 유혹이 들 수 있지만 쉬는 날에도 잠자는 시간과 기상 시간을 고정하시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일주기 리듬을 일정하게 만들게 함으로써 보다 쉽게 깊은 잠에 들 수 있게 합니다. 여덟 번째는 보다 편안한 침대와 베개로, 그리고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빛을 차단하는 암막 커튼을 설치하는 것도 깊은 잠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잠자기 전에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겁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들어있는 엘이디 조명은 낮에 햇빛과 똑같이 블루 라이트를 발산하게 됩니다. 따라서 잠자기 최소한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엘이디 조명을 사용하셔서는 안 되고요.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노란색이나 붉은색 불빛으로 여러분의 침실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깊은 잠을 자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깊은 잠을 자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수면을 방해하는 나쁜 수면 습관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정하게 깊은 잠을 자서 여러분들이 자고 나서 개운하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깊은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꿀잠튜브가 응원하고 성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